안녕하세요, 윤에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헤어 제품을 추천해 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머리가 길잖아요. 어, 그래서 머릿결에도 항상 좀 신경을 쓰려고 하는 편이에요. 지금은 많이 좋아진 거거든요. 예전에는 진짜 조금만 염색해도 금방 이렇게 손상이 가는 그런 약한 머리여가지고 이 머릿결을 회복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공을 들이는 편인데, 제가 자주 쓰는 헤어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요, 자주 다니는 미용실이 있는데 미용실에서 추천해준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어, 구일일 프로페셔널 프로테인 미스트라는 거예요. 아마 미용실에서 보신 분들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이게 단백질 성분이 있어서 음, 열에 의한 그 모발 손상을 막아주는 그런 음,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프레이 타입으로 되어 있고 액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저는 샴푸하고 나서 린스 다 하고 나서 말리기 전에 예, 모발이 젖어 있을 때 이거를 머리에 뿌리고 어, 빗질을 해요. 어, 모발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빗질을 음, 합니다. 하고 나서 이렇게 머리에 이제 이 미스트가 충분히 스며들 때까지 음, 머리 빗질을 해주고 드라이를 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이게 이백오십 밀리리터 분량을 샀었는데 지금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썼어요. 뿌리자마자 바로 스며드는 게 느껴지고 정말 머릿결이 부드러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드라이 하면은 머리가 많이 손상이 되는데 이걸 뿌리고 드라이를 해주면 그런 열로 인한 손상을 막아주는 것 같아서 어, 뿌리고 하는 편입니다. 매일 하지는 않고요. 이게 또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한 이틀에 한 번, 음, 삼 일에 한 번 정도는 뿌리고 드라이를 해주는 것 같아요. 머리카락을 구성하는 제일 큰 중요한 성분이 단백질이잖아요. 그래서 머리에 또 부족할 수 있는 그런 단백질을 보충해주는 성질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머릿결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모로칸오일 다들 잘 아시죠? 모로칸 오일은 워낙 유명해서 어, 아마 많이 쓰셨을 거예요. 모로칸 오일 트리트먼트지만 에센스고 오일 타입이기 때문에 어, 솔직히 이제 지성인 분들은 이걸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은 떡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어, 아까 이거랑 마찬가지로 이거랑 이거랑 번갈아 가면서 써요. 하루는 이거, 하루는 이거. 그리고 이 모로칸 오일에서, 모로칸에서 나오는 유명한 제품이 있어요. 짜잔! 빗이거든요. 어, 색깔이 세트죠. 이 빗은 제가 선물 받았는데 크고 너무 좋더라고요. 머리카락이 좀 끼어있긴 한데 아침에 저는 일어나면은 음, 습관적으로 이 빗을 들고 머리를 이렇게 두피 마사지를 해줘요. 이렇게. 어, 진짜 시원하다. 이렇게 정수리 위주로 두피 마사지를 해주면서 아침에 정신을 좀 깨운 다음에 이렇게 빗질을 해주죠. 샴푸하기 전에 이렇게 빗질을 미리 좀 하고 샴푸를 해주면 머리카락이 훨씬 덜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 이렇게 머리를 빗고 나면은 훨씬, 음, 결도 좋아지고, 어, 그것만으로도 머릿결 개선에는 상당 부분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어, 아베다 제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베다 하면 워낙 또 헤어 관련해서 제품으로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한데 아베다 중에서도 제일 선호하는 제품이 바로 이거예요. 아베다 인바티 어드밴스드 스칼프 리바이탈라이저. 어, 이름이 되게 기네요. 이게 두피에 쓰는 제품인데요. 아, 머리 다 말리고 나서 두피가 좀 깨끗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두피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짜라서, 어, 마사지를 해주면은 두피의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머리가 여기 모발이 되게 얇아서 예전에는 이렇게 머리에 뽕을 준다고 하면은 드라이로 이렇게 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세우는 거 아시죠? 어, 그렇게 해서 항상 이 정수리 부분에 볼륨을 살렸었는데, 일명 뽕이라고 하죠. 어, 머리 뽕을 살렸었는데 이 제품을 쓰고 나서부터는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게 모발의 볼륨을 풍성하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뿌리고 머리를 좀 이렇게 가르마 방향을 좀 바꿔주면서 이렇게 뿌려서 좀 이렇게 한동안, 어, 유지를 한다거나 하면은 머리를 제가 원래 타던 방향대로 가르마를 딱 넘기면 여기 자체에 볼륨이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어, 감탄하게 됐던 제품이고, 또 하나 좋았던 거는 이게 한방 성분이 있어서 맡으면은 진짜 한방 향기가 나더라고요. 요런 느낌이거든요. 아까 모로칸 오일의 그 색깔과 비슷하죠.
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 세 번, 네 번, 세 방울, 네 방울 정도 뿌려도 막 떡진다거나 기름지는 느낌은 전혀 없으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수리도 시간이 지나면 왜 특유의 그 아시죠? 어, 냄새가, 정수리 냄새가 나는데 이걸 뿌리면, 어, 그런 점들은 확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는 사실 제가 자주 쓰는 건 아니에요. 저희 엄마가 자주 쓰는 제품인데 아베다의 비컬리 인, 비컬리 컬 인핸서라는 브랜드입니다. 여기 저희 엄마가 헤어 로션 음, 이렇게 적어놨네요. 이게 말 그대로 이제 파마, 컬, 음, 컬 헤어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어, 그 결을 더 살리기 위해서 나온, 음, 제품이고요. 이게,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저희 엄마가 적어놓으셨죠. 로션 타입이에요. 어, 로션 타입. 아무래도 이제 파마를 하고 나면은 파마하고 나서 그 파마를 더 오래 유지하고 싶다거나, 어, 좀 더 이제 탱글탱글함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건 제형이 이렇게 조금 더러운데 이렇게 이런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른 다음에 끝에 이제 컬 있는 부분에 이렇게 올리듯이 탱글탱글하게, 예, 올리듯이 발라놓고, 어, 자연스럽게 놔두면 나중에 오랜 시간이 지나도 진짜 모발이 탱글탱글 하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파마하고 세팅펌 하고 나서 이 제품을 많이 이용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어, 저처럼 좀 모발이 얇아서 파마가 잘 안 먹히는 분들에게, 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액체 타입이죠. 어, 액체 타입이라서 제일 먼저 머리 말리고 나서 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뿌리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뭐 한 가지 제품만 쓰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스프레이랑 로션이랑 같이 믹스해서 쓰면은 컬은 진짜 유지하는데 최고인 것 같아요. 웰라, 웰라 프로페셔널 브릴리언스 칼라 리페어 리치라는 헤어 에센스입니다. 이거는 그냥 집에 있길래 제가 한번 머리 말리고 나서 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한번 쭉 잘라서 써봤는데 되게 머릿결이 많이 바뀌더라고요. 어, 이렇게 그냥 기대 안 했는데 흡수, 흡수되는 것도 되게 빠르고, 어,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게 매일매일 써지는 것 같아서 눈에 띄게 딱 그 부드러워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것도 이렇게 로션 타입이거든요. 음.
웰라 이 에센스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향이 너무 좋아요. 꽃향기도 나고 진짜 머리에 향수 뿌린 느낌. 기분 좋게 만드는 향. 그래서 이제 염색하고 나서 모-, 모발에 손상이 좀 됐을 때 쓰라고 적혀 있긴 하거든요. 미용실이나 인터넷에서 쳐보시면 나올 것 같거든요. 이것도 머릿결 안 좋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선물 받았는데 바이트레스인가요? 헤어 리프레셔라고 머리에 영양제 역할도 하지만 일단은 향! 향이 너무 좋아요. 음, 아까 이거 웰라 프로페셔널이랑 향이 좀 비슷하다고 보이는데 이것도 되게 플라워 꽃, 꽃향기가 많이 나거든요. 이게 수입재로 알고 있는데 여행 가서 많이 사오셨던 것 같아요. 뿌리면 좀 머리가 이렇게 빛나 보이는, 음, 뭔가 이렇게 코팅한 듯한, 음, 그런 효과를 주기도 하고 더불어서 향까지, 어, 정말 좋기 때문에 좀 산뜻한 느낌을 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제가 원래 쓰다가 다 쓰고 최근에 미용실 갔다 오면서 샘플로 받았거든요. 여기, 여기 또 있는데 이렇게 샘플을 받았습니다. 케라시스타즈 레지스턴스 시몽 테르마크, 테르미크 고요. 머리의 손상 정도에 따라서 제품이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손상됐는지 그 모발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거기에 따라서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저도 어느 정도 좀 자주 염색을 하고 드라이를 하는 편이기 때문에 많이 좀 손상이 되어 있었거든요. 이 제품을 때마침 추천해 주셨고 샴푸랑 뭐 트리트먼트랑 번갈아 가면서 쓰다 보니까 훨씬 머릿결이 개선된 부분이 있어서 음, 클리닉 받고 나서 그 결을 오랫동안 유지시켜 주고 싶을 때, 그럴 때 이걸로 한동안 계속해서 샴푸랑 린스를 해주면은 훨씬 더 그 유지 기간을 길게 해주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라벨영이라는 쇼핑몰에서 산 헤어 제품이에요. 쇼킹 헤어 슬리핑 크림이라는 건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계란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계란. 음, 계란이 우리가 왜 피부에도 팩하듯이 되게 부드럽게 만드는 성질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계란 노른자가 들어간 것 같아요. 계란 안에 일단 단백질이 많기 때문에, 어, 계란으로 만들어진 성분이 있어서 여기 그림에도 계란 있어요. 계란. <laughs> 계란 있죠. 어. 이름도 쇼킹 헤어 슬리핑 크림. 애칭은 에그모닝이에요. 머리 감고 나서 잘 때 바르고 자는 거예요. 음, 헤어팩이거든요. 이거를 듬뿍 바르고 머리 바르고 자서 아침에 일어나면 확실히 결이 정리된 듯한 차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확실히 이제 그 자는 사이에 모발 속에 이런 영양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 바르고 자는 것보다는 훨씬, 음, 결이 좋아지겠죠? 오, 이게 좀 한동안 안 써서 좀 막히긴 했는데 진짜 계란 색깔이죠? 계란 노른자 색깔. 일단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펌이나 염색이나 이런 걸 많이 안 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또 그걸 평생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하면서 같이 뭐 클리닉을 조금씩 해준다거나 이런 다양한 헤어 제품들을 조금씩 사용하면서 두피나 모발의 상태를 개선시켜 나가는 방법을 병행해서 하신다면은 훨씬 예쁘고 아름답게 이 헤어를 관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두피 마사지를 좀 더 하면서 씻으러 가볼게요. 안녕!